안녕하세요. 알리바바에 의한 하루였습니다. 온통 알리바바였고요. 어, 지난 주말에 알리바바가 제이의 딥시크 효과를 시장에 충격을 줄 것이다, 뭐 이런 예상을 했는데요. 내일이 중요하죠. 실제로는 내일이 중요합니다. 구월 일일 미국은 노동절이로 휴장입니다. 휴장이니까 지금 반영이 안 되고 있죠. 지난주 금요일은 반영될 시간이 전체적으로 짧았고요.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반영이 돼야 되는데, 일단 중국 현지에서는 반응이 좋았습니다. 중국에서는 거의 십팔 점 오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임으로써 중국 본토 증시였으면 십 퍼센트 상한가에 묶였을 건데 홍콩 증시였기 때문에 십팔 퍼센트. 내일이 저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는 이유가 아마 지난 삼 년간 알리바바를 투자한 저로서는 상승 측면에서, 추세 측면에서는 내일이 가장 중요한 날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구월 이일이. 왜 그러냐면 일단 내일 오전장도 중국이 본토가 강하고 홍콩, 특히 홍콩 증시죠. 홍콩 증시에 상장된 알리바바의 상승이 이끌어진다면 미국과는 디커플링이 될 수 있는 확실한 계기가 되는 거죠. 네, 내일 오늘 상승분에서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버리면 하루짜리 뉴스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루로. 아, 이게 추측성 기사잖아요. 추측성 기사입니다. 알리바바 측에서 직접 발표한 것도 아니고요. 또 중국 현지에서 발표한 것도 아니고 미국 외신을 통해서 실적 발표와 맞춰서, 이것도 약간 의심이 나죠. 실적 발표와 더불어서 반도체 칩을 동시 발표했잖아요. 이렇게 우연을 가장한 음모론적 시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데 이제 이건 있죠. 어떤 건 있냐면 알리바바는 결국 알리바바는 향후에 칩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알리바바의 전체적인 생태계를 본다면 어마어마한 생태계를 구축해 놨지 않습니까? 그래서 칩이 반드시 필요하긴 합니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까지 지금 가시권에 와 있는지, 근데 기사 내용은 좀 더 구체적인데, 예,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하루짜리가 안 끝나려면 내일은 시세가 치고 가서 고점 돌파하고 이 고점, 그러면 이제 강력한 주도주로서 역할을 하겠죠. 그러다가 이달 말쯤에 중추절을 앞두고 알리바바가 직접 회사가 공시한다면 금상첨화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충격과 공포가 한꺼번에 밀려올 거고, 지금 소문이잖아요. 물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이런 말도 있지만 그때 정도까지 상승하면 한번 팔만한 가격대가 되긴 합니다. 전고점 근처 한번 조정을 받겠죠. 그러나 이 공시가 사실로 밝혀진다면 단기간에는 이익 실현 매물이 나오겠으나 중장기 측면에서는 이보다 더 큰 호재가 없죠. 그래서 단기의 조정을 극복하고 저는 더 간다고 보여지는데, 그래서 은근히 내일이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내일 이 상승분을 반납하지 않고 미국 시장이 열리지 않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치고 간다면, 그래서 뭐 백사십오 달러, 백오십 달러도 금방이잖아요. 한 번 더 치고 가고 미국이 따라오는, 미국의 에이디알이 따라오는, 뒤따라오는 그런 형태의 주가 흐름을 한번 보여준다면, 물론 어, 내일 아침에 열 시 십오 분부터 미국의 에이디알 주식이 선반영이 되겠죠. 선반영이 되니까 장중에는, 장중에는 바로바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막상 또 시작하고 다르니까 조금 기대가 됩니다. 그동안의 상승들은 약간의 가짜 상승이었는데 지금은 알리바바에 의한 상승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 갭, 이 갭은 첫 번째 저는 돌파 갭이라고 보여지고요. 매우로 오면 이제 큰일 나죠. 매우로 오면 큰일 나고 돌파 갭이고요. 이 갭은 어떻게 메워야 되냐면 향후에 여기까지 조정을 받아서가 아니라 이제 돌파 갭이니까 상승해서 액면 분할, 액분에 의한 상, 액분에 의한 그런 걸로, 액분에 의한 걸로 갭을 메웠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메워지진 않습니다만 금액이 적어져 버리면 미미하죠. 상, 갭 자체가 전형적으로 엔비디아에서 그렇게 보여줬다겠죠. 엔비디아는 지금 보시면 액면 분할했잖아요. 액면 분할했기 때문에 가격대가 잘 모르죠. 야, 액면 분할한 겁니다. 예. 그래서 상승이 큽니다. 이십삼 년 여기가 십 달러, 팔 달러 이러잖아요. 십 달러. 이때가 저점이었으니까. 이때가 백팔 달러잖아요. 백 달러짜리가 액면 분할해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오른 겁니다. 엔비디아는 사실상 어마어마하게. 엔비디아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랐고요. 매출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래서 이 매출이 이제 알리바바로 넘어가고, 또 지금 구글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이런, 어, 엔비디아의 칩을 썼던 회사들이 자체 칩을 다 만들겠다 했잖아요. 자기들 것만 사용해도 되니까. 그런 다음에 미국의 엔비디아의 매출은 뭐 중국으로는 아예 수출을 못 하잖아요. 최고의 플러스 A 플러스가 있는데 아예 팔지 못하니까 매출이 안 늘어나는 거고요. 뭐 C등급, C뿔, B뿔 이 정도 파는 것도 좀 힘들어 하잖아요. 못 팔게 또 C드 만들어. 그러니까 이런 것은 중국에서 만들어 버리겠다. 지금 격차가 한 오 년에서 칠 년 격차 정도로 따로 붙었다는 거죠. 지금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로 엔비디아를 따라 붙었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뭐 성능 면에서는 좀 부족하겠지만 성능 면에서는 따라갈 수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어떤 제품을 사용할 때 최고 제품 꼭 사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여기 맞는 가성비라고 그러죠. 가성비에 맞게 사용하면 되잖아요. 이 정도의 용량인데 이렇게 큰 걸 쓸 필요 없죠. 이 정도의 용량이면 이 정도면 가성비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너무 불필요한 지금 가성비로 따라 붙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는 지난번에는 딥시크의 충격이었다면 이번에는 알리바바 충격인데 좀 다르죠. 딥시크의 충격과 알리바바 충격은 아마 알리바바의 충격이 더 클 것 같습니다. 시장에 반영이 된다면 내일이 중요한 거죠. 내일이 한번 추세를 형성하면 거칠 것이 없습니다. 거칠 것이 없습니다. 그동안에 마음고생했던 것도 이제 가뿐히 날아앉고요. 이때가 저점에서 꾸준히 매집하기 좋았던 시기였다는 것이 이제 다시 한번 보여주네요. 그래서 이제 상승 추세 타면 매물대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여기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거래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거래했다니까 얘는 매물대도 없어요. 매물이 없죠. 오 퍼센트 여기 돌파하면 오 퍼센트인데 나머지는 뭐 얼마 안 되잖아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니까 거래대가 없습니다. 전체 거래량이 여기서 팔십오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가 거래됐습니다. 고점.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뭐 중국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옮겨 붙고 있죠. 십 년 만에 십 년의 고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뜨겁습니다. 뭐 저는 향후 중국은 뭐 오 년에서 십 년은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게 계속 제 주관적인 의견이죠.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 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하는 데 있어서 알리바바가 주도주여야 진짜다, 이렇게 말했고, 알리바바 반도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상승이죠. 진짜 상승. 그동안에 중국이 없었던 반도체, 이 반도체를 활용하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이런 부분들이 자체적으로 해결한다면 무서운 무시무시한 상승을 보일 걸로 예상을 합니다. 내일 한번 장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